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재명 정부는 지난 십 십오 대책으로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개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의 규제지역으로 동시 지정을 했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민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대출 규제, 이 년 실거주 의무, 취득세, 양도세, 중과 등으로 해당 지역 주민들은 중대한 재산권 제한과 거주 이전의 자유 침해를 겪고 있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는 행정처분일수록 법의 적용 기준과 절차는 엄격하게 지켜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 정부는 그 실체와 절차를 명백하게 어긴 행정처분을 내렸습니다. 서울과 경기 열 개 지역 주민들은 이 위법한 정부의 조치에 맞서서 행정처분 취소 소송에 오늘 돌입합니다. 그리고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도 바로 오늘 제기할 예정입니다. 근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통계 적용 기준을 위반했고 실체적 요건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주택법 시행령은 규제지역 지정 시에 지정 직전 석 달간의 통계를 사용하도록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이미 확보하고 있던 이천이십오 년 구월 통계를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팔월까지의 통계를 사용해 규제 적용을 강행했습니다. 만약에 법에 정한 절차대로 구월 통계를 적용할 경우 서울 도봉, 강북, 은평, 중랑, 금천구, 그리고 성남 수정, 중원구, 수원, 장안, 팔달구, 그리고 의왕시 등 오늘 소송에 참여한 지역들이 이 규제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둘째, 심의 절차를 형해화했습니다. 국토부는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 최신 통계를 제공하지 않은 채 안건을 상정했고 그 결과 심의는 사실상 요식행위에 그쳤습니다. 이는 법이 요구하는 실질적인 심의 원칙을 정면으로 훼손한 것이며 행정 절차의 기본 원칙을 무너뜨린 행위입니다. 오늘 저희는 정책의 선호나 정책에 대한 찬반을 다투지 않습니다. 법을 집행해야 할 정부가 자의적 목표를 앞세워서 법이 정한 기준과 절차를 무시한 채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지 그 사법적 판단을 구하는 절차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서울과 경기 각 지역의 삼백칠십 명의 주민께서 이번 소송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지난 두 달간 국민들이 겪은 아픔과 부조리의 실체를 제 옆에 있는 그 지역의 대표 당협위원장이 직접 설명할 것입니다. 도봉의 김선동, 은평의 장성호, 금천의 강성만, 그리고 수정의 장영하, 중원의 윤용근 위원장 등 각 지역의 당협위원장의 이야기를 들어봐 주십시오. 잘못된 정책에는 강자가 아닌 약자가 피해를 봅니다. 위법한 십 십오 규제로 가장 고통을 받은 건 무주택자와 서민들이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전례 없이 대형 로펌을 선임해서 이 소송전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이기겠다는 건가요? 세금을 써서, 국민의 돈을 써서 국민을 이기겠다는 겁니까? 빼앗긴 권리를 반드시 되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어, 좌파 정권의 정책 실패가 늘 집값의 폭등을 가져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문재인 정권 때 김수현 정책실장의 정책 실패입니다. 김수현 정책실장은 그 당시에 임대주택을 장려하는 이념을 갈아넣은 부동산 정책을 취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주택의, 주택 수요의 가수요가 폭발적으로 증대됐고 공급은, 공급은 따라주지 않아서 집값 상승이라는 집값 폭등의 그런 부작용이 나타났습니다. 좌파 정부가 집권할 때마다 이런 부동산 폭등이라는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 이번에 우리 도봉구가, 제 지역은 도봉구입니다. 우리, 우리 도봉구가 어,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이 돼버렸는데, 우리 도봉구는 지금 어, 토지거래 허가 구역도 투기과열지구도 그리고 조다, 조성, 조정 대상 지역도 아닙니다. 우리 도봉구는 어, 사실은 어, 시장을 활성화해야 될 지역이지 규제 대상으로 이렇게 터무니없이 묶는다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도봉구는 중산층 서민이 거주하는 지역이고 청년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이런, 이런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구역으로 지정됨으로써 어, 주택 마련의 희망까지 앗아버리는 이러한 이재명 정권의 폭거는 즉각 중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은평을 장성호 위원장입니다. 뭐 저는 어, 티비를 통해서 어, 지난 십일호 부동산 대책의 부당성을 어, 수없이 방송을 통해서 얘기를 해왔고, 그 문재인 정부 때 스물여덟 번의 부동산 정책이 실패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좌파 정권이 들어서서 똑같은 어, 부동산 정책을 추진하는 것은 부동산 폭등으로 인해서 어, 중산층을 붕괴시키고자 하는 그런 정치적 의도가 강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은평도 마찬가지고 서울 전역도 마찬가지고 민주당 어, 구청장이라든가 지자체장이 그 지역에 어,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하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지지층이 떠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어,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서 민주당, 민주당 정권이 전국적으로 어, 지지층을 고착화시키는 그런 십일호 어, 부동산 정책을 추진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도봉 은평을 비롯한 서울의 변두리 지역 앞으로 재개발 재건축이 아닌 과거처럼 어, 재생, 도시 재생을 통한 어, 도시 발전이라는 것은 어, 허울 좋은 어, 그런 구호일 뿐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그리고 형식적인 절차도 위법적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어, 반드시 어, 국토부를 비롯한 어, 이재명 정부가 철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금천구는 서울 이십오 개 구 가운데 집값이 가장 싼 곳이고 종부세에 해당되는 아파트가 단 한 채도 없는 지역입니다. 지난 십육 년 동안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단 새롭게 성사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 금천구 주민들은 금천구청 앞에서 십, 십오 부동산 규제를 해제해달라고 한 달째 일 인 릴레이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저희 금천구를 비롯해서 오늘 행정소송에 들어가는 이런 지역까지 투기과열지구다, 토지 허가구역이다 이렇게 규제하는 것은 정말로 이 이재명 정권이 무슨 생각을 하고 부동산 정책을 하는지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저희 같은 지역은 당장 십, 십오 부동산 규제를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성남시 수정구의 장영하 위원장입니다. 아, 수정구는 거의 대부분이 서민들만 사는 동네입니다. 수정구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형성될 때부터 중앙정부 때문에 사실 많이 피해를 입었고 서울공항 때문에도 피해를 입고 온갖 중앙정부의 규제 때문에 피해를 입고 있는데, 이번에 특히 이재명 정부의 포퓰리즘 정책, 보여주기 정책 때문에 희생을 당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 수정구는 주거 여건이 어렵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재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곳인데, 이번 규제로 인해서 재개발 구역에서 그 어렵기 때문에 주택을 팔고 이주해야 되는 분들이 사실상 매각을, 왜냐하면 어, 들어야 되는 분들이 이 년, 이 년 거주 요건 때문에 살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재개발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다음에 나머지 부분들도 지금 그 부동산 대출 규제가 완전히 막혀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해당되는 분들 그 구체적으로 어, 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굉장히 속으로 피눈물을 흘리고 있고 이재명 정부를 엄청 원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어, 정말 이재명 정부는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정부인지 국민에게 피눈물을 정말 흘리게 만드는 정부인지 반성하고 이 부동산 대책 십일 호 대책을 빨리 취소하거나 철회해야 될 것입니다.
예, 성남시 중원구 당협위원장 윤용근입니다. <clears throat> 성남시 중원구는 십오억 되는 아파트가 단 한 채도 없는 곳입니다. 오히려 안방에 정화조가 묻혀 있고 현관에 정화조가 묻혀 있어서 일 년에 한 번씩은 안방을 뜯어내고 정화조를 퍼내야 되는 그런 주거 밀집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십, 십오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재개발 재건축의 꿈은 이제 포기가 되었고 우리 국민들 누구나 꿈꾸고 있는 월세에서 전세로, 전세에서 자가로 올라가고자 하는 주거 사다리가 이번 십, 십오 부동산 대책으로 다 걷어차졌습니다. 그 결과 이제 전세 사는 사람들은 월세로 쫓겨나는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성남시장을 역임했던 사람입니다. 성남시에 대해서 누구나 잘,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십, 십오 부동산 대책을 저희가 행정소송을 통해서 취소하기 전에 먼저 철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